철도 연결 방해하는 유엔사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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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북철도 연결 방해 주권 침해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출로 점검을 위한 당부, 이것은 군사적인 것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 유엔사가 불승인을 한 것은 월권행위라고 할 것입니다. 이번 월권행위를 저지른 주한미군 사령관에게 오늘의 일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남과 북이 우리 민족의 힘으로 평화를 구축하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그 첫 시작이 바로 남북철도의 연결과 개성공단의 운영이었습니다. 실제로 미군이 나서서 남과 북의 철도를 잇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다.
남북관계 발전 가로막는 대북 제재 해제하라.
미군은 세 개의 모자를 쓰고 있는 겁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미군의 모자, 때에 따라서는 유엔군의 모자, 어떤 때는 통합사령 모자, 이렇게 복잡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진실로 점령군이 아니고 우리 우방이라면, 우리와 동맹이라면 요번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합니다.
나는 미국에게 경고합니다. 참으로 미국이 우리 우방이라고 하면 우리 8천만 민족의 애환과 고통 그리고 애절한 소망을 이렇게 짓밟을 수 없는.